그 마우스 감도 빠른 게 나은 거죠?
저 같은 경우는 한 중간 정도로 쓰는데 저희 팀의 극단적인 걸 좀 봤어요.
예.
이제 너구리 선수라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는 약간 굼벵이 기어가듯이 이게 마우스가 거의 영에 가까이 돼가지고 팔을 휘적휘적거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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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제로 근데 그렇게 해요?
아니 근데 진짜 팔을 휘적휘적거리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케바케구나 진짜.
엄청 되게 답답하고, 쇼메이커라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는 마우스가 이게 십이 있으면 저 여기가 있어서 야, 여, 그래서 보면 진짜 마우스가 진짜 빨라요.
예. 아, 그래요?
와, 이렇게 어떻게 하나. 제가 또 나이가 이제 스물아홉 살이거든요.
예. 예.
축구 선수로 치면 이제 거의 막 사십 살, 서른아홉 살, 서른여덟 살 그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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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날두.
그러니까 약간 네. <laughs> 그러면 그렇게 보면 이제 메시랑 호날두가 지금 한 사십 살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예. 어, LCK 최고령.
아,
그 약간 멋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그쵸. 그러니까 최고령에 또 이제 제가 요번에 롤드컵 우승을 또 무패 우승했거든요.
예. 예.
역대 최고령 무패 우승을 또 했기 때문에 무패, 무출전, 무승, 무보수, 무보수야. 그리고 무보수야. 그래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전 세계에 계신 게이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오늘 모신 장인 분은요, 바로 뭐 장인이란 표현도 저는 뭐 거의 뭐 이제 뭐 장인을 넘어섰죠. 장인을 넘어섰습니다. 플레임 선수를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리그오브레전드 프로게이머이자 현재는 트위치에서 방송 그리고 유튜브도 깨작깨작거리고 있는 플레임 이호종이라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프리시즌이 됐잖아요.
네.
프리시즌이 되기도 했고 프리시즌 얘기를 좀 들으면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정말 오랫동안 현역을 쭉 이어왔잖아요. 이 롤의 흐름을 다 해왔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도 이게 대격변인 패치가 있었기 때문에 네.
사실 실제로 지금 방송하면서도 새로운 것들 위주로 되게 많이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top laner이기 때문에 오늘 게임하면서는 특히 top에 어떤 챔피언들이 요즘 좋은지, 그리고 어떤 아이템이 좋은지, 어떤 식으로 운영하면 좋은지, 뭐가 바뀌었냐, 게임하면서 이 영상을 보시면 이제 프리시즌은 이제 숙지하고 들어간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그리고 디테일하고 그리고 재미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음. 네. 네. 그쵸. 아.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 게임 가볼까요?
네.
네. 닉네임도 킬폰데요, 잠깐만요.
아, 이게, <laughs> 이게 어떻게 됐냐면 제가 사실은 사정이 있어서 출국을 좀 못해요.
네. 네.
그래서 저를 제외하고 나머지 선수들이 롤드컵을 가서 저는 이제 국내에서 응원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희는 우승을 했지만 저는 이제 무출전 무패 우승을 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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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다른 top laner인 그 너구리 선수는 이제 따라서 이렇게 만들었더라고요.
네. 네.
롤드컵 약간 유패 우승 top이라고. 이게 너구리 선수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유치하게 놉니다.
네.
아, 근데 카밀은 좀 오른이 힘들군요.
사실 아니 괜찮습니다. 저는 그런 걸 따지지 않아요.
아, 힘드신 건가요? 아니, 힘드시면 괜찮아요.
오른이 아 아니 아니, 아니 보여드릴게요.
아, 힘드신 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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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게 센이 좀 쉽긴 한데
아, 힘들. 에이. <laughs> 아, 션도 좋아요. 아, 션도 좋아요.
아 아닙니다.
아, 션도 좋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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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제가 센을 이미 해봤어요.
아. <laughs>
방송에 좀 해봤는데 아 이게 맛이 좀 없어요.
예.
사실 사람들이 저보고 최근에 제가 오른을 하는 거 보고 그 플레임 형이라고 불러요.
아니.
그래도 이제 좀 첫 판이니까 아 첫 판에다가 이제 카운터도 좀 맞고
예. 첫 판에 근데 진짜 다 멋있게 이제 다 끝내시는 분들 많긴 한데.
아 뭐 좀 이제 새로운 환경이다 보니까 아 이게 좀 어, 디더블유지 팜메이커 저의 몇 시간 전 제 팀 이름이죠.
촬영일 기준 몇 시간 전?
그쵸. 이게 꿀팁인데 헤카림 같은 경우는 보통 여섯, 세 캠프를 다 돌아요. 세 캠프를 다 돌기 때문에 지금 제 생각에 이걸 먹고 bottom gank을 가던가 아니면 이걸 먹고 집을 가던가 아니면 여기 올 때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기 이렇게 와드를 박아주면 정글러가 좀 편하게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딱 쫄아가지고 지금 잔뜩 웅크라서 씨에스를 못 먹고 있죠.
그쵸? 오!
오!
야!
갈고리가 그냥 끊겨버렸죠? 뭐 플래시 뺄 수 있겠는데요?
어?
어? 아 이거 방금 좀 운이 없었다.
아.
방금 날, 날 끝에 맞아서 흡혈이 좀 됐네요.
<laughs> 확실한가요?
아 이게 좀 unlucky.
아, unlucky.
네.
급발진 하겠죠?
오, 오 잠깐만요.
했어요. 와, 못 박았다.
좀, 좀 위험하네요.
어? 죽었나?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사실 진짜 고수는 말렸을 때 어떻게 풀어내냐.
진짜 위험합니다. 예. 예.
사실 잘 크면 전부 다 잘해요. 아 이게 제가 지금 스마트 키를 아 아까 전에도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마트 키를 <laughs> 실수로 <laughs> 태양 불꽃 방토 사면 이제 바로 다른 사람이 돼요.
그냥 지금 상황에서 태블망이 진짜 좋죠.
지금 프리시즌은 무조건 태블망 챔피언 하세요. 근데 사실 곧 너프가 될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좀 좋습니다.
음.
삼일체도 좀 좋거든요. 궁극기에 쓸 것.
알고 있는데요, 저 친구? 쓸 수 있는 거? 어? 어? 어, 듣고!
아! 잠깐만!
아!
아! 아, 아 잠깐만. 아 이거는 삼인갱! 삼인갱. 솔직히 좀 어쩔 수 없지 않았나. 이거는 좀 unlucky하네요. 죽은 것 같으니까.
이게 뭐지?
아 이게 사실 이게 빼야, 빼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제 이게 또 첫 판이다 보니까 이게 말과 행동이 좀 일치를 안 했네요.
음. 언행 불일치 오행시 한번 하자. 언.
죄송합니다. <laughs> 오행시에 좀 약해서
그럼 오행시로 삼행시. 오, 행, 시발.
오르는 행복할 수 없어.
아니.
군텔.
그렇지.
꽝!
그렇지. 오케이.
야!
야, 이 단 점프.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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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내가!
그렇지.
야! 드디어 한 건 했죠? 아, 근데 방금 스킬 샷이나 텔포 보는 것도 되게 굉장히 깔끔했고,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더,
아, 그죠, 그죠. 예. 아세요?
아, 물론이죠. 꽝! 아, 이거 제가 원래 키워서 먹는 거거든요, top은.
나이스. 아, 냄새 나는데요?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이렇게.
어떤 냄새가 나는데요? 네.
<laughs>
이 쓰레기야.
사실 이제 또 저 티어 유저들이나 조금 이제 그 예티 친구들은 어떻게 풀어나갈지 모르잖아요.
네. 어, 일단은 top을 하신다고 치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태양 불꽃 방패가 엄청 사기잖아요.
네.
<laughs> 라인전 그냥 무난하게 하다가 사이드 라인은 적절히 아주 최소한 미니멈으로 관리만 하고 한타 모여서 그냥 궁극기로 계속 걸면 됩니다.
네. 네. 네.
걸...
아, 오늘 하면은.
네, 그러니까 오른을 하잖아요. 그럼 상대는 일단 오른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그냥 한타 하면 오른보다 안 좋은 거예요. 여기 돌아오거든요.
음.
이거 꽝! 올 때쯤. 그러니까 상대는 오른보다 한타 안 좋아요. 그러면 한타로 모이면 상대도 와야 되잖아요.
네. 네.
오면 그냥 오른이 더 세요. 그리고 이게 아이템을 십사 레벨부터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으니까 팀에서 좀 든든한 친구들부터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네.
꽝!
오케이. 어, 오.
여기 딱 이런 애들을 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얘를 때리는 척하면서 얘를 때려.
진짜 딱 봐도
오, 이거 뭐 지금 지금 이거 이게 그 아이템입니다. 그 화재의 아이템. 어, 방금 데미지 보셨어요?
태블망. 와. 그러니까 이게 짱, 짱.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약간 복리 개념으로 때리면 때릴수록 세기, 세지거든요.
예. 예.
이게 태양 불꽃 망토가 보자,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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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약간
벽 넘는 것이 나 진짜.
아, 여기 끌어들이는 거죠. 약간 그러니까 팀원들, 팀원들, 팀원들 기다리는 거죠. 그러니까 끌어들였습니다. 벽 넘었으면 끝까지 안 쫓아, 안 쫓아왔어요.
아. 가라 르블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바로, 바로 이렇게 이런 걸 원했던 거고.
그건 가짜다. 그건 내 잔상이라고.
일단 지금은 게임의 트렌드가 신화 아이템 일 코어가 떴을 때 얼마나 세냐, 그게 제일 중요해요. 탱커가 밤이 불씨는 또 높거든요.
예, 네, 소리 쳤네요.
네.
예.
근데 완성되면 보통 한 팔 레벨, 구 레벨쯤 완성되잖아요.
어. 예.
그러니까 이게 그래프가 확 치솟는 거예요. 반면에 블라디 이런 챔피언은 아예 못 나오는 게 세지는 타이밍이 너무 늦게 와요. 딱 골라주세요.
아.
말파이트 할까요? 아니면 카밀 할까요? 카밀하면 이제 조금 맛있게 좀 때리거나.
맛있게?
비둘기야 먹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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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살짝, 살짝.
아니,
맛있죠?
마이정!
이게 다 극복 가능하거든요. <laughs> 이게, 이게 다 극복 가능합니다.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제가 말리고 <laughs> 어 뭐야, 저거 도와주러 가야겠다.
미스인가요?
이거 빨리 먹고 도와줘. 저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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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거 이런 거 빨리 가져와야 됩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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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블루요?
잭슨은 안 올 것 같거든요. 어, 못 맞췄어.
<gasps>
아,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빼봐. 제가 잡으면 되거든요. 이거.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자, 무리하자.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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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니, 여기까지 왔으면 줘야 될 거 아니야. 어깨 상도덕이 너무 없는데요?
전 세계에 있는 정글러들이 울겠는데요?
아니.
아니, 이건 아니야. 전 세계에 있는 top laner가 울죠, 이거는.
<laughs> 아, 그런가요? 니달리가 지금 많이 고장이 나 있기 때문에.
와, 이거, 오!
잡았죠? 이건 솔킬이에요, 사실. 예, 사실상 솔킬입니다.
야, 이거 멋있었다.
오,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맞추자, 맞추자.
맞췄다. 카트! 근데 잭스, 아니 합류가 왜 이래 이거.
아, 전, 저는 죽었어요. 이거 죽을게요. 그냥.
합류.
이거는 약간 bottom에서 뭔가 해주면 좋겠는데, bottom이 사실, 아, 이거 좀, 오, 이거 좀 잡았다, 잡았다. 오!
아니, 아,
이거, 하, 오! 설마, 진짜.
양어때.
와, 이거 진짜 설마 제가 이거 그 키보드를 좀 두드릴 뻔했어.
아, 어, 어, 칠십오 초 다시 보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어우, 아찔했네. 예, 안, 안, 아, 안 돼.
잡았습니다.
그렇지. 와, 서비스까지 깔끔하게.
아, 아, 제가 그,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초반에 좀 죽어도 잘하는 사람은 다 복구해요. 근데 사실 잘하고 있는 거 <laughs>
섹시.
이게 원래 드라마도 오, 빨리 도망가요.
네.
저 점멸이 없기 때문에 이거 점멸 없거든요.
그쵸. 어떤 그 어떤 좀 위기가 조금 강하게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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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소년 아, 잠깐, 아, 죽을 수도 있겠네. 아, 사, 살할 거, 산 거 같아요. 아, 이거 보세요. 이게 완전 이득인 게 웨이브 다 박았어.
아,
일단 이거 제가 볼 때 솔킬 땄어요 지금.
아, 좀 땄나요?
제 생각에는 집을 보내고 포탑을 다 뜯을 것 같아요.
아, 세긴 세다.
다음, 다음 이에 죽일 것 같거든요. 이거 집 간 것 같아요 아마.
네.
포탑 지금 그 제가 삼 일체가 나왔기 때문에 포탑 네 개 다 뜯을 수 있어요. 어?
오, 맞췄다!
이건 그냥 아, 아, 안 써줍시다. 왜냐하면 포탑 어그로만 괜히 맞기 때문에 포탑 어그로 끝나고 하면 됩니다.
나이스.
어? 잠깐만, 이거 혼자인가? 어, 이거 다, 잡자, 잡자.
아, 세트가 근처에 있는데?
아, 괜찮습니다.
와, 딜 왜 이래? 와, 딜 말이 안 되네?
이거, 이거 이제 때리지 마세요. 안 때, 안 때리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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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안 때리면 타워 안 맞기 때문에.
그렇지, 이렇게 하고.
더블유 빠지면, 어, 더블유 빠지면, 어, 안 되겠다. 너무 단단한데요?
어휴.
오, 아이템이 너무 좋은데요?
에.
그리고 지금 카밀이 고정 데미지인데 모든 게 흡혈이 돼서 고정 데미지도 이제 흡혈이 다 되거든요.
아, 맞네. 어, 예측했어요, 예측했어요, 예측했어요. 일단 먼저 맞았고, 근데 폭딜 더블유 회복.
아, 잡았죠.
아, 깔끔하구만.
아, 깔끔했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핵심이 뭐냐면 Q를 장전하고 들어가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어?
어,
아, 이거, 어?
어.
아! 딱 이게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렸거든.
아, 알아. 예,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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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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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여기 이거 조금만, 조금만. 아, 아,
여기서 이거 탁 갔으면 되는데 바로 이거 지금
아, 이게. <laughs>
요거 요건데.
좋아 좋아 좋아. 어 여기 텔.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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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d.
텔, 어, 텔 이래서 아껴놨죠. 아껴놨죠. 이래서 아껴. 그렇지.
좋아 좋아.
가자! 디지몬! 디지몬 친구들.
공 공 공. 자, 여기서 Q Q를 이렇게.
Q를 장전하고. 자, 받아! 그렇지! 가자, 가자, 가는 거야!
야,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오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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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top에서 이렇게 정모를 해. 어, 플레임님 이거 들켰어요? 어, 뭐야? 어, 데미지 상쇄? 어, 애쉬궁 불발. 나이스 샷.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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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스턴!
어 스턴 걸렸어 스턴 걸렸어. 이게 아무무 말했죠 제가 스턴 스턴으로 바꿔.
예, 어, 스턴이 사기네.
아 아니 진이 아니 아니 물방 고기 반인데.
아니, 영 점 사격. 야!
야 물방 고기 반인데.
이걸 못 맞. 어, 나이스.
어 좋아 좋아. 와, 오오오오 타워.
이번 한타 중요해. 이번 한타 중요해. 이번 한타.
어 뭐야.
나이스! 궁극기 픽. 자, 예, 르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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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블라,
야, 짜! 아!
아!
아, 이게. 그래도 이번 판 정도면, <laughs> 이, 이번 판 정도면, 아, 이게 너무 가까이 있어서 사실 이제 뭐, 혹시 얼굴이 맞닿나.
메모리, 메모리. 아, 제 얼굴 보고 많이 놀라신 것 같은데요? 아,
<laughs> 깜짝.
정말 세네요, 근데.
아, 근데 진짜 이 게임에는 기승전결이랑 스토리가 있고 반전 드라마인 게 보세요.
예. 예. 어우, 정말.
솔킬을 따인 카밀이 이런 스코어가 될 거라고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정도면 거의 제가 일부러 그랬다 정도.
예. 예. 아, 카메라식 잘했네. 재, 재밌네요, 이거.
이거는 이건 어, 어 뭐야?
암살 계획을 세우죠. 와, 역시.
아 이거는 이거는 사실 그거는 사실 플레이 정도만 돼도 방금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니었나.
예. 아, 그래요?
그쵸? 아 그러니까 그 궁극기 씹는 거. 근데 제가 한 거는 단지 궁극기를 씹은 게 아니라 상대가 어디 있는지 알고 상대가 스킬이 뭐가 빠졌는지 알고 내가 여기 들어가도 되는지 안 들어가는지 계산을 하고 들어간 거잖아요.
예, 그, 어, 뭐, 어디서. 예.
그런 게 이제 플레이였어요.
그쵸, 오리아나 이거 좀 합류 못하죠? 어?
아, 아무 그냥 날라오다가 그냥 공중에서 비명행사 했는데요.
암까지?
갑시다 갑시다. 점멸 뺐죠?
가자. 아, 이러면서 암살자 역할을 하는군요.
아!
어!
아 이게 죽네?
오리아나, 와, 세긴 세네.
와 근데 이게 죽네. 궁극기를 끝까지 아껴놓은 거였어.
근데 밀 것 같은데요? 아, 막히네.
아, 밀지는 못할 것 같고.
예. 근데 텔포를 또 들었기 때문에 점멸 대신에 또 텔포로 복귀할 수 있죠?
어, 그냥 저는 이제 사실 점멸 대신에 점화를 들긴 했지만, 어, 아, 이게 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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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점멸이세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저는 에, 저는 F 점멸이라. 예. 예.
어, 저도 F 점멸인데?
저희 또 공통점 찾았네요.
어, 어, 아이고.
혹시 어디 가서 잘생겼다는 소리 좀 들어보셨어요?
아, 저도 그 말 하려고 했어요. 와, 이거 안경. 야, 제가 그 할, 말하려고 했던 게 약간 유튜브, 유튜브 이 대 미남. 약간 <laughs> 게임계 이 대 미남.
저는 한 이백 대 미남, 이백 대 맞았다고.
아, <laughs> 어?
뭐야?
어, 벌써 끝나버렸는데. 근데 이 판은 그래도 희노애락과 그 전개랑 드라마랑 오디오도 여러 가지로 좀 맞지 않았나.
예. 예, 그렇죠. 아주 좋았어요.
네, 게임은 여기까지 네, 하는 걸로 하고, 아, 오늘 일단 이제 흔쾌히 저를 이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영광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아, 아닙니다.
이제 실물이 일단 <laughs> 보시니까 굉장히 크다고 느꼈고요. <laughs>
근데 플레임님도 진짜 역시 미남이네요. 역시.
아, 근데 이게 미남은 원래 미남끼리 좀 잘 알아본다고.
아, 그쵸. 예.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laughs>
예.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플레임님, 예, 이제 또 유튜브 하시거든요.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시청자분들에게.
어, 저는 일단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됐습니다. 플레임이라고 검색하면 뜨는데요. 다른 분 한 분도 뜨는데 그 사람이 아니라 플레임이 저고요. 혹시나 잘못해서 거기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방송은 보통 저녁 여섯 시에 트위치에서 하고 있는데 방송에서도 여러 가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와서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플레임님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장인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되거나 주변에 장인이 있다면 저희 영상 설명 아니면 댓글에 저희 공식 이메일 있습니다. 공식 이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컷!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나니? 테스터훈 콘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카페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